와, 10억 로또라니까 1만 명이 모였는데 10억 로또가 진짜 맞는지 아닌지.
아파트는 망고쌤.
용산의 10억 로또 무주택자 1만 명이 몰렸답니다. 용산호반서밋 에디션. 여기는 주상복합이죠. 주상복합이라 그러면 상업용지나 이런 데다가 아파트를 짓는 건데, 요 상업용지 아파트를 짓게 되면은 보통 주상복합이 돼야 되고 오피스텔도 일부 있는 경우도 있어요. 어쨌든 용산하면은 호재가 많지 않습니까? 용산 정비창 개발부터 해가지고 미군기지 이전하고 나서 그 민주공원으로 바꾼다든지, 그 다음에 한남 뉴타운이 된다든지 호재가 엄청 많죠. 그리고 이미 용산역 앞은 주상복합 밭으로 많이 바뀌었잖아요. 청와대가 그쪽으로 이전하고 하면서 인기가 갑자기 관심이 쏠렸는데 강남 4구가 됐죠. 용산이. 서울 서초, 강남, 송파, 용산. 여기가 이제 규제 지역이에요. 규제 지역이다 보니까 분양가 상한제를 실시하게 되는데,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분양가 상한제 같은 경우에는 시세보다 매우 저렴하게 분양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무주택자인 경우에는 분양가 상한제 지역에 청약을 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10억을 보려고 해봐요. 10억을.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무주택이 재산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무주택자들은 가점이 높으시다면 함부로 집을 사거나 하시지 마시고 청약을 넣으세요. 특히 분양가 상한제 지역에 청약을 넣으시는 게 좋겠다. 이런 이야기죠. 아, 근데 이런 거예요. 분양가 상한제 지역은 5천만 원에 팔 수 있는 거를 분양가 상한제로 해서 3천만 원에 팔아라. 이런 거죠. 강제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맞는 건가? 예를 들면 25억에 팔아야 될 거를 이제 18억에 팔아라. 그러면 이제 7억이라는 게 차익이 생기잖아요. 시세 대비 7억이 싸게 나오는 거죠. 원래 25억에 분양을 하게 되면 그게 원래 진행하는 사람들 조합원에게 돌아갈 이익을 수분양자에게 넘겨주는 거죠. 원래 25억에 분양할 수 있는데 18억에 분양하니까 조합의 이익은 최당 7억씩 떨어지는 거고, 분양받은 사람들은 그냥 앉아서 7억을 버는 로또가 자꾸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재개발 재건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고생 많이 하잖아요. 20년 걸리기도 하고 뭐 10년 걸리기도 하고 치고받고 싸우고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조합원들이 그 오랜 고통을 견디고 이제 새 집으로 들어가는 건데, 거기서 이익을 드러내 가지고 일반 분양하시는 분들에게 넘어가는데, 이 일반 분양할 때 보통 로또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무주택이면서 가점이 높으신 분들이 수혜를 입게 된다는 거죠. 무주택 기간이 오래되어 있고 그 다음에 청약통장 가입 기간이 길고 부양가족이 많으면 우선순위를 드리는 건데, 그 세 가지 조건을 만족했다는 이유로 10억을 받아간다? 그러면 이게 과연 공정한 것인가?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지속적으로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데 그게 맞는 건지 이런 거를 한번 생각해 볼 때가 되지 않았나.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사업성이 덜 나오니까 조합들은 사업을 주저주저하게 되는 거고, 추가적으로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라 그래갖고 끝나고 나면 집을 팔지도 않았는데 몇 억씩 이제 또 세금을 내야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부담이 되기 때문에 더 진행이 안 되면서 서울의 주택 공급이 줄어들고, 주택 공급이 줄어들면 가격이 다시 상승하게 되고, 가격이 상승하게 되면은 또 무주택자들이나 뭐 전세 월세 사시는 분들은 뭐 가격이 상승하면 전세 월세도 올라가니까요. 더 부담이 되는 거거든요.
결국 국가적으로 봤을 때 뭐가 더 이익인지 한번 고민해 봐야 된다라는 이런 이야기들입니다. 어쨌든 용산은 10억 로또. 자, 어쨌거나 뭐 상황이 이러니까 이거를 이제 바뀌기 전까지는 따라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무주택이시고 가점이 높으신 분들은 분양가 상한제 지역에 청약을 노려보시는 게 좋습니다. 어쨌든 용산 호반 서밋 에디션 1순위 청약 결과가 나왔는데 올해 첫 규제지역에 청약했다. 규제지역이다 보니까 청약이 없어 그냥. 왜냐하면 1억에 할 수 있는 거를 6천만 원에 해야 된다, 4천만 원에 해야 된다 그러니까 안 하려고 그러죠. 예, 어쨌든 그렇습니다. 최고 경쟁률이 524대 1이 나왔는데 당연하죠. 로또 10억인데. 예. 분양가 상한제 적용 인근 시세 대비 10억 이상 낮았다. 이런 내용입니다. 용산에서 신규 분양이 4년 만에 나왔다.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됐는데 문제는 85제곱미터 이하의 추첨제가 확대됐다. 추첨제가 확대됐다는 이야기는 뭐예요? 가점제가 아니고 추첨제로 한다는 건데, 그러면 그 모아가지고 사람들은 이제 가점 말고 따로 추첨제 물량만큼 뽑기 한다는 거잖아요. 이게 웃긴 게 뭐냐면 무주택한테 75%를 우선 배정하기 때문에 1주택이나 다주택자들은 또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냐면 거의 대부분 무주택자들에게 돌아가게 되어 있는 구조다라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어쨌든 집 있는 사람들은 이런 거 받기가 쉽지 않다. 전용 84 같은 경우 11가구 모집에 5,771명이 청약해서 524.64대 1의 청약률을 기록했다. 와, 한 채 두고 524명이 싸우는 겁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왜? 10억 로또니까. 네, 사람들이 다 <laughs> 집으로 돈 벌면 안 된다는데 뭐 이런 거 하면은 와, 어마어마하게 몰립니다. 그죠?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다 돈을 보면 마음이 움직이게 되어 있다. 그게 인지상정인데 그런 것을 인정하지 못하면 부작용이 계속 생기는 거죠. 안 그렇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연스러운 것은 가만히 두면 자연스럽게 돌아간다. 예, 그걸 컨트롤 하려고 그러면 무리가 생기게 된다. 이런 이야기죠. 그렇습니다. 자, 특별공급을 진행했는데 특별공급이 경쟁률이 90대 1이 나왔어요. 특별공급이 보통 2대 1 넘으면 이게 잘 될 것 같다 이렇게 고민을 하는데 경쟁률이 특별공급에서 90대 1이 나와버리면 이미 게임 끝난 거였죠. 다 뻔한 거였죠. 10억 로또라니까. 그랬습니다. 근데 여기가 보면은 기관 추천자는 8명이었어. 기관 추천 같은 경우는 경쟁률이 되게 낮았거든요. 기관 추천이라 그러면 국가유공자라든지 중소기업 다니시는 분들을 이 청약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예, 그런 거를 한번 노려봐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분양가 상한제 지역에서. 자, 용산은 강남 3구와 함께 규제지역으로 묶여있다. 이 이야기는 바로 분양가 상한제다, 로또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3.3제곱미터당 4,500만 원. 84가 16억인데요. 방금 말씀드린 게 여기 이 자리에 보면은 입지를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 용산역이 있죠. 용산역.
용산역이 있고 이제 용산기지창 이제 다 밀어놨어요. 여기다가 초고층 이제 랜드마크를 올리겠다는 이야기잖아요. 여기 보면은 미군기지 이쪽도 결국에는 민족공원으로 만든다 만다 하는데 여기까지 나오면 이제 우리나라의 센트럴파크가 들어올 거다 이런 거고, 그리고 옆에다 이제 여기 한남뉴타운이 이만큼 해가지고 전부 다 바뀌고 나면은 여기가 어마어마하게 바뀔 거다. 금융, 비즈니스, 문화 모든 거의 중심이 될 거다 이런 거죠. 우주의 중심 용산이 될 거다. 그래서 용산의 미래는 밝다라는 거죠. 근데 용산역 인근에는 대부분 이제 그게 많아요. 주상복합이 많은데, 자, 요 자리에 요만큼 들어오는 거죠. 세대수가 많지 않아요. 되게 조그매요. 예. 거래는 많지 않겠죠. 근데 이제 그 옆에 보면은 주상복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는데 여기 센트럴파크네요. 센트럴파크. 여기가 한 뭐 30억 넘게 거래가 되니까 여기가 이제 16억에 분양하는 것은 너무 싼 거 아니냐. 일단 10억은 먹고 시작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인 거죠. 그 호갱노노라는 걸 보면은 인기 아파트가 나오는데 또 롯데캐슬 이스트폴 이 2등이고 중흥 S클래스가 3등인데 용산 호반서밋 에디션이 1등이야. 근데 용산 롯데캐슬 이스트폴이 또 있네. 여기 또 말이 많더라고. 롯데캐슬 이스트폴. 이스트폴은 구의역이 있고 여기에 이제 지하로 뚫어가지고 이렇게 연결을 시킨다는 건데 여기 이제 구청도 들어오고 구청이 지금 여기 있거든요. 광진구청이 여기 있는데 여기서 이제 구청도 들어오고 이제 호텔도 들어오고 CGV도 있고 뭐 마트도 많고 그러는데 여기 이제 초중고가 이렇게 쭉 초중고가 다 걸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리 안에 있고, 예, 여기 보면 양남초등학교 있고요. 예, 그래서 구담초등학교도 있는데 양남초등학교 배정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예, 초등학교도 걸어서 갈 수 있겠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러면서 여기에 이제 아파트가 새로 많이 들어오니까 뭐 되게 높아 48층이야. 그래서 일부 세대들은 한강도 보이겠다 이런 거죠. 왜 여기 앞에가 생각보다 높지 않거든. 여기 보면은 저기 보면 다 12층. 그러니까 여기 48층이니까 한강이 잘 보이겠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14억이 이게 그래서 이스트폴이 싸다 이런 이야기인 거죠. 그럼 이게 진짜 싼 거냐? 요거를 실거래가 기준으로 필터를 걸어가지고 30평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30평 주변의 30평대들은 가격이 얼마나 하는가 한번 보면 되잖아요. 그죠? 봤더니 별로 없어. 별로 없는데 여기 보면은 주변에 13억에 거래가 됐네요. 구의현대 1단지 같은 경우에는 좀 연식이 좀 됐죠. 1996년에 입주했단 말이에요. 여기가 13억 정도인데 여기가 신축이 14억이다. 뭐 물론 여기가 아파트촌이고 하기 좋긴 한데 여기 이제 구청도 들어오고 싹 바뀌고 나면은 구의역도 지하로 연결이 되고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 그리고 여기 신축이 있는데 래미안 프리미어 팰리스 아파트가 그나마 좀 신축이더라고. 그죠? 2017년에 입주했어요. 얘가 13억 9천, 14억 정도의 거래가 되니까 얘는 신축이고 하니까 싼 거 아닌가라는 게 이제 어느 정도 일리가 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광진구 광장동 같은 데 가보면은 여기 광장 힐스테이트 아파트가 17억 정도가 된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 14억이면 신축치고는 주변 시세 대비해서 비싼 건 아닌 것 같아요. 실거래가 기준으로 보면. 근데 이제 기사에 봤더니 여기에 똑같은 롯데가 짓는 게 있어. 여기 보면은 롯데캐슬 리버파크 시티 시그니처라는 아파트가 있거든요. 여기 원래 여기 시장이 있었는데 시장이 있는 데를 이제 재건축한 건데 여기가 호가가 25억 정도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 보시면 호가가 보면은 매매 한번 볼게요. 매매를 30평대로 보면 22억에서 25억 정도 되니까 매우 싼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롯데캐슬에서 똑같은 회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건대역 가깝고 여기 그런데 <laughs> 여기가 장난치는 것 같아 느낌이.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 이 조합원 매물이라고 이렇게 내놨는데 이 분양권 같은 경우에 실거래가가 있잖아요. 분양권이 실거래가가 10억 5천이에요. 여기가 10억 5천. 근데 이 호가가 25억이라는 거잖아. 그럼 이게 장난치는 것 같지 않아요? 그죠? 예. 조합원 매물인데 84 기준으로 해서 여기 호가가 25억이 나오는 게 말이 돼? 그쵸? 근데 호갱노노 실거래가를 보면은 10억 5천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거는 <laughs> 롯데캐슬이 너무 무리하게 이게 너무 싸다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장난친 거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신문기사에 그런 게 나오니까 그런 건 믿지 마세요. 믿지 마시고 이 주변 시세 대비로는 적정한 수준이 아닌가, 시세 차익이 한 몇억 원 기대되지 않나 이런 생각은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도. 저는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행복을 응원합니다. 안녕.